구는 아까 전에 내가 지금 이 뿔은 어떻게 했어요? 이 원뿔은 잘라서 삼각형의 닮음으로 풀었죠. 구는 어떻게 푸는지 보세요. 여기 안에 뭘 내접시킬 거냐면 원 기둥을 내접시킬 겁니다. 구의 풀이와, 오케이? 구의 풀이와 뿔의 풀이가 달라요. 그래서 내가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. 왜냐면 이거 지금 당장 여기서는 안 쓰, 쓸모가 없지만, 오케이? 이 개념 자체가 여기서 쓸모는 없죠. 그런데 도형에 활용해서, 극한에 활용해서 얘 만나서 쓸 겁니다. 내용 알고 있으셔야 해요.
뭔가 그럴듯한데 안 그럴듯해요.
아, 괜찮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문제는 얘가 너무 앞으로 배가 나왔지만 일단 내버려 두세요. 자, 보세요. 여기죠. 오케이? 우리 잘 보세요. 이 구의 반지, 아, 구 자체의 반지름을 오라고 할게요. 오 내에 들어있는, 오케이? 저 원 기둥의 부피의 최대값을 찾도록 합시다. 잘 봐요. 여기서 여기다 쳐 그으면 이거 오죠. 여기를 내 마음대로 뭐라고 잡을래요? 여기를 X. 잡는 순간 그냥 바로 좆되는 겁니다. 이유 설명할게요. 얘 X 잡죠. 여기 뭐 나와요? 루트 값 나옵니다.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x제곱에 이거 높이 잡으려고 해도 이거 두 배밖에 안 되죠. 니네가 루트를 무슨 재주로 계산합니까?
아,
그쵸? 이해했어요?
네.
네.
그래서 어디를 X로 잡냐면 여기를 X로 잡습니다. 어, 왜 이렇죠? 얘 잘 봐요. 얘 뭐가 돼요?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x제곱이죠.
네.
하지만 우리 이 원의 넓이를 구할 때 파이 r 제곱을 해서 저 루트가 날라가요.
어, 오.
됐습니까? 이해했어요? 그래서 여기 높이가 이엑스예요.
아, 오.
이해했어요? 그래서 저걸 파이 r 제곱을 하죠. 이십오 마이너스 x제곱 파이 오케이? 높이면 이엑스. 얘에 대한 함수를 찾아서 풀어주는 겁니다.
오.
이해하셨나요?
잠시만요.
됐습니까?
네.
예.
오, 이거는 좀 있을 법하다.